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께 삼가 이 편지를 올립니다. 저는 서울의 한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20대 간호사입니다. 밤낮 없이 생명의 현장에서 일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오늘도 12시간의 긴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대통령님 생각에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이렇게 펜을 들게 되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서울구치소에 계신다는 소식을 접하고 차마 믿기지 않는 마음으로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응급실이라는 곳은 생과 사가 교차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저는 수많은 사람들의 절박함과 간절함을 목격해왔습니다. 생명의 위기 앞에서 인간은 가장 본질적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래서인지 대통령님의 현 상황이 더욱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어제도 응급실에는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은 환자가 실려왔습니다. 온 가족이 울부짖으며 환자의 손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대통령님의 가족분들을 떠올렸습니다. 영부인께서 그리고 대통령님의 가족분들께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고 계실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대통령님, 저는 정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평범한 의료인입니다. 하지만 응급실에서 일하며 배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밝혀진다는 것입니다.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편견 없이 객관적으로 모든 증상을 살펴야 합니다. 섣부른 판단은 환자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검사 결과를 종합하고 환자의 과거 병력을 검토하고 현재의 상태를 정확히 분석해야만 올바른 진단과 치료가 가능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께서 내리신 결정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고뇌와 책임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일방적인 잣대로 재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의 안위를 책임지는 자리에서 내리는 모든 결정이 얼마나 무겁고 어려운 것인지 저 같은 평범한 국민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근무하다 보면 때로는 환자를 살리기 위해 고통스러운 처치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기관삽관을 할 때, 심폐소생술을 할 때 환자는 극심한 고통을 느낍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순간의 고통을 넘어 환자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환자는 그 순간의 고통만을 느끼지만 의료진은 그 너머에 있을 회복과 생명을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도 국가를 지키기 위해 어려운 결단을 내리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밤 근무를 할 때마다 응급실로 실려오는 다양한 사람들을 봅니다.
교통사고를 당한 분들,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폭력에 희생된 분들, 자살을 시도한 분들, 때로는 사회적 갈등으로 인해 상처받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들 모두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그들 모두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며 각자의 사연과 아픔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 모두를 차별 없이 돌봅니다. 그것이 제가 간호사로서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윤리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님께서도 한 가정의 가장이시고 평생을 법과 정의를 위해 헌신해 오신 분입니다. 검사로서 그리고 검찰총장으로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 누구보다 앞장서 오신 분입니다. 수많은 비리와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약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힘써 오셨습니다. 그런 분께서 지금 부당하게 수감되어 계신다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픕니다. 제가 근무하는 응급실에는 여러 과의 의사 선생님들이 협진을 위해 오십니다. 외과, 내과, 신경외과, 정형외과 등 다양한 전문의들이 모여 환자를 위한 최선의 치료 방법을 논의합니다. 때로는 의견이 엇갈릴 때도 있지만 결국 모두가 환자를 살리기 위한 최선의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서로의 전문성을 존중하고 다른 의견에도 귀를 기울입니다. 정치도 이와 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하는 마음은 같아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보면 마치 환자의 생명보다 자신의 진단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데만 집착하는 의료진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환자는 수술대 위에서 생사의 기로에 놓여 있는데 의료진들은 서로 자기 주장만 내세우며 다투고 있는 모습 말입니다. 진정으로 이 나라를 사랑한다면 대통령이라는 직책을 수행하던 분을 이렇게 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 응급실에서 일하다 보면 가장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를 살리지 못했을 때입니다. 심폐소생술을 30분, 1시간씩 계속해도 환자가 돌아오지 않을 때 그 무력감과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조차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다는 사실에서 위안을 얻습니다. 과정이 정당했다면 결과가 비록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았더라도 후회는 없습니다. 우리는 프로토콜을 지켰고 최선을 다했으며 의학적으로 가능한 모든 것을 시도했다는 것을 압니다. 대통령님께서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최선을 다하셨다고 믿습니다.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깊은 고민 끝에 내리신 결정들이었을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정치적 반대에 부딪히고 때로는 오해를 받으셨을지라도 대통령님의 진심만큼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언제나 외롭고 힘든 자리입니다. 모든 결정이 국가와 국민의 운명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일하며 우리 사회의 단면을 봅니다. 밤늦은 시간 술에 취해 다투다 응급실에 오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갈등으로 가득 차 있는지 느낍니다. 정치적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서로를 적으로 여기고 상대방의 의견을 들으려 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가족끼리도 친구끼리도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싸우게 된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 사회가 얼마나 분열되어 있는지 실감합니다. 대통령님께서 내리신 비상계엄 선포도 그 배경과 맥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일방적으로 비난받고 계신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국가의 최고 책임자로서 국가의 안위가 위협받는 상황에서 내린 결단이었을 텐데 그 진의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한 것이 왜 범죄가 되어야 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응급실에서는 골든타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결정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심정지 환자의 경우 4분에서 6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지 않으면 뇌 손상이 시작됩니다. 뇌졸중 환자는 증상 발생 후 3시간 안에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 시간 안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못하면 환자의 생명을 잃거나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가족의 동의를 구할 시간도 없이 즉각적인 처치를 시작합니다. 환자의 생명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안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신속하고 과감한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절차를 차근차근 밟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국가 안보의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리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법조인으로서 평생을 법과 원칙을 지키며 살아오셨습니다. 검사 시절 수많은 비리를 척결하셨고 검찰총장으로서 법의 공정한 집행을 위해 힘쓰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압력과 회유를 받으셨을 텐데도 원칙을 굽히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분께서 법을 어기거나 국민을 해치려는 의도로 무언가를 하셨을 리 없다고 믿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한 고심 끝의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저는 간호사로서 매일 환자들의 고통을 마주합니다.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 고통도 함께 마주합니다. 환자들은 때로 자신의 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분노하거나 의료진에게 화를 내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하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고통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기에 이해하고 포용합니다. 환자의 분노와 절망을 받아주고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을 주려 노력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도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에 당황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매일같이 부정적인 보도가 쏟아지고 사람들은 무엇이 진실인지 혼란스러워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차분하게 진실을 바라보고 정당한 절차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 구치소라는 곳에서의 생활이 얼마나 힘드실지 감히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온 국민의 존경을 받으며 지내시다가 하루아침에 그런 곳에 계시게 되었으니 그 심정이 어떠하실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미어집니다. 청와대에서 국정을 돌보시던 분께서 좁고 차가운 독방에 계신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통령님께서 보여주신 당당한 모습은 많은 국민들에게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부당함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원칙을 지키시는 모습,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의 품위를 잃지 않으시는 모습은 진정한 리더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법정에 출석하실 때마다 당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히시고 헌법과 국가를 지켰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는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배웁니다. 응급실에서 일하다 보면 역경 속에서 빛나는 인간의 존엄성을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가족을 걱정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환자들을 볼 때 인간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어떤 환자는 자신보다 더 위급한 환자를 먼저 치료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환자는 고통 중에도 의료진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잊지 않습니다. 대통령님께서도 지금 이 시련 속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정치적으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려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응급실에서는 환자의 정치적 성향이나 사회적 지위를 따지지 않고 모두에게 최선의 치료를 제공합니다.
재벌이든 노숙자든 보수든 진보든 우리에게는 모두 소중한 생명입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대통령님을 정치인으로서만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해 온 분으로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분열을 겪고 있습니다. 좌와 우로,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 서로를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면서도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서로를 증오합니다. 응급실에서 환자를 치료할 때 우리는 환자의 정치적 성향을 묻지 않습니다. 오직 생명을 살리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우리 사회도 이제는 정치적 갈등을 넘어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께서 추진하셨던 정책들, 특히 안보와 경제 분야에서의 노력들은 분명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미동맹 강화를 통한 안보 확립, 경제 활성화를 위한 각종 규제 개혁, 법치주의 확립을 위한 노력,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정책들은 모두 이 나라가 더 강하고 번영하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을 것입니다. 응급실에서 일하며 느끼는 것은 예방이 치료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병이 깊어진 후에 치료하는 것보다 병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식이조절과 운동을 권하는 것, 고혈압 환자에게 정기적인 혈압 체크를 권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큰 병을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국가 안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가 현실화된 후에 대응하는 것보다 위기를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통령님께서 내리신 결정들도 이러한 예방적 차원에서의 고민이 담겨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매일 밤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새벽 하늘은 고요하고 평화롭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로운 하늘 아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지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에서 대통령님께서도 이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며 밤을 지새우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니 더욱 마음이 아픕니다. 부디 건강 잘 챙기시고 이 시련을 잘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대통령님, 역사는 결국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응급실에서 환자의 상태를 기록하는 것처럼 역사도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일방적인 비난과 공격을 받고 계시지만 후대의 사람들은 지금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것이고 대통령님께서 대한민국을 위해 얼마나 헌신하셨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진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밝혀집니다. 젊은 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걱정됩니다.
정치적 보복과 갈등이 반복되는 이 악순환을 언제쯤 끊을 수 있을까요? 한 정권이 들어서면 이전 정권을 공격하고 그 다음 정권이 들어서면 또 이전 정권을 공격하는 이 악순환이 계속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대화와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성숙한 민주주의 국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통령님께서 지금 겪고 계신 시련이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관행과 편향된 시각이 바로잡히고 진정한 법치주의가 확립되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정치적 반대자를 탄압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일이 없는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응급실에서 일하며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환자의 상태가 아무리 심각해도 심장이 멈췄어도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땀을 흘리고 팔이 저려도 계속합니다. 기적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찾아옵니다. 실제로 심폐소생술을 40분 넘게 해서 환자를 살린 적도 있습니다. 모두가 포기하려 할 때 한 명이라도 포기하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대통령님께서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를 비롯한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비록 목소리를 크게 내지는 못하지만 조용히 대통령님의 무죄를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언론에서는 부정적인 보도만 쏟아져 나오지만 실제로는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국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님께서 국가를 위해 내리신 결정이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동료 간호사들과 대통령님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모두들 안타까워하며 이것이 과연 정의로운 일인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을 이렇게 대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법치주의라는 이름으로 정치적 보복을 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합니다. 특히 의료인으로서 대통령님의 건강이 염려됩니다. 구치소의 열악한 환경에서 건강을 해치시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대통령님, 부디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이 있다고 했습니다. 응급실에서도 가장 어두운 밤에 가장 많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모두가 포기한 환자가 새벽녘에 기적적으로 깨어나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지금은 비록 힘든 시기이지만 반드시 진실이 밝혀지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까지 건강 잘 지키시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을 유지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응급실에서는 때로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의학 교과서에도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모두가 포기했던 환자가 기적적으로 회복하는 경우를 봅니다. 뇌사 판정을 받은 환자가 깨어난 적도 있습니다. 생존 가능성이 0%라고 했던 환자가 살아난 적도 있습니다. 이런 기적들을 보며 저는 배웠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대통령님의 상황에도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의가 승리하고 진실이 밝혀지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내리신 결정들이 국가를 지키기 위한 것이었음이 명명백백히 밝혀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님을 부당하게 구속한 사람들이 역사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응급실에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대통령님을 생각할 것입니다. 국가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신 대통령님을 생각하며 저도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자 한 명 한 명이 소중하듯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도 소중합니다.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대통령님을 저는 존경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나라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의 안전과 국가의 미래를 위해 고민하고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난과 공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원칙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의 품위와 자존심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의 건강과 평안을 기원하며 하루빨리 이 부당한 상황이 해결되어 대통령님께서 자유의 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고 정의는 승리할 것입니다. 역사는 대통령님을 기억할 것이고 후손들은 대통령님의 헌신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한국민으로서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의료인으로서 대통령님께 깊은 존경과 증언의 마음을 전합니다. 대통령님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대통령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진실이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님께서 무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님께서 국가를 위해 최선을 다하셨음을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젠가 진실이 밝혀지고 대통령님께서 명예를 회복하실 날이 올 것을 믿습니다. 응급실에서 배운 또 하나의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은 끈질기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생명은 살아남으려 합니다. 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억압하고 왜곡해도 진실은 결국 살아남아 빛을 발합니다. 대통령님의 진실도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오늘도 저는 응급실로 출근합니다. 그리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국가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듯이 말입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대통령님, 끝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진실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정의는 결국 실현됩니다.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대통령님과 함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올림. 서울 소재 대학병원 응급실 간호사. 2025년 10월 28일.